안녕하세요. 모두가 급하고 힘들 때 언제든 여러분의 건강한 금융을 책임지는 긴급대출입니다.
오늘은 급하게 현금이 필요해서 대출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아주 유용한 정보를 준비했어요. 한도가 얼마나 나올까 하며 간단히 조회만 해봐도 신용조회 이력이 발생했다면서 여러 앱 알람이 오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그러다 보니 비교하기 위해서 여러 곳 조회가 잦아질수록 내 대출 한도는 낮아지고 반대로 이자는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신용점수나 대출 이력 같은 걸 신경 안 쓸 수가 없는데요. 이번에 준비한 상품은 신용점수와 대출 이력은 물론 한도 조회하시는 것도 아무 상관없는 대출 상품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후 유용한 정보 알아가시길 바랄게요. 오늘 제가 소개드리는 대출 상품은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 많은 분들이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 들어는 보셨지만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어떤 부분으로 납부를 하는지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한도는 많이 주어지는데 사용하는 법을 몰라 제대로 사용하지 못한 분들을 위해 대출통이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휴대폰 하나만 있으면 모두에게 주어지는 온라인 결제 한도가 존재합니다. 즉 소액결제 한도가 주어지는데요. 한도가 적게는 30만원, 많게는 최대 100만원까지 주어지게 되는데 이걸 현금으로 교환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온라인에서 판매하는 온라인 상품권을 휴대폰 소액결제로 구매 후 되판매하는 방식으로 아무런 절차와 증빙서류 없이 결제가 가능합니다. 방식이 거래 개념이다 보니 신용점수나 대출 이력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고 누구나 승인이 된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이 방법을 많이들 모르고 계십니다. 또 돈을 빌리는 개념이 아니라 통신 한도, 즉 소액결제 한도로 구매한 상품이기 때문에 납부 또한 휴대폰 요금으로 납부를 하는 방식이므로 간단하게 납부가 가능합니다. 이용 방법 또한 간단한데요. 본인이 직접 상품을 구매하고 되판매하려면 많이 복잡하고 어떻게 하는지 많이 어려운 부분 있으실 텐데요. 상품권 매입업체에게 도움을 받자니 사기당하실까봐 많이 불안하셨을 텐데 제가 추천하는 업체는 정식 등록업체이므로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이용해본 업체는 비상금 컴퍼니입니다. 이곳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정식 등록업체이며 365일 24시 연중무휴로 진행을 하고 있기에 언제 어디서든 장소 상관없이 무직자 또한 100만원 미만의 소액 대출을 승인받으실 수 있고 구비 서류 또한 필요 없어 편리하고 신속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 신청해 보실 수 있도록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 링크를 적어두었으니 홈페이지 접속 후 상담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